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저는 일어나서 운동 갔다가 집에 오는 길에 그 오삼 덮밥하고 김밥하고 사왔거든요. 근데 제가 그 김밥, 아니 그 오삼 김밥 파는 집에 음식점에 들어갔는데 카운터에 가서 제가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그 아주머니께서 오삼? 아, 네. 그러니까 네 하고 제가 대답하니까 주방에다 대고 오삼 몇 개 포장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너무 자주 갔나 봐요. 그러니까 먹는 게 귀찮아서, 아니 뭐 고르는 게 귀찮아서 그냥 적당하게 그냥 맨날 똑같은 거 시켜서 갖고 가는데 제가 몇 개 해달라 그러거든요. 그것까지 아시고 그냥 몇 개? 하고선 바로 <laughs> 줬습니다. 단골이라 좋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집에 왔고 먹을 걸 좀 샀어야 되는데 먹을 걸 사놓지 못했어요. 오늘부터 한 5일, 오늘부터 5일 동안 헬스장도 쉽니다. 지금 VIP 와서 5일 쉬었고 지금 한 4일 운동하고 다시 또 5일을 쉬어요. 운동 좀 할라 치니까. 그리고 오늘, 어젠가 오늘인가 하벤저스 그 허리 보호대 보가 벨트가 왔어요. 제가 라지 사이즈 시켰는데 한 치수 작은 거 시킬까 시켜도 됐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딱 당기면 너무 그 끝과 끝이 이렇게 만나요. 보가 벨트 그 허리 된 패드 쪽이 딱 너무 이렇게 만나. 거의 한 요만큼? 한 1cm 남기고 딱 만나요. 더 당기면 당길 수 있을 정도로 딱 맞게끔. 작은 사이즈였으면 그래도 좀 남아도 좀 더 편하게 당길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것도 착용해 봤습니다. 확실히 편하고 좋아요. 헬스장에 맨날 공용 벨트가 있는데 알죠? 그 공용 벨트를 누가 맨날 숨겨놔요. 찾으러 다니는 것도 열받고. 그래서 제가 원래 여름에는 사고 싶었는데 안 샀어요. 왜냐하면 그거 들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안 샀는데 이제 날씨가 좀 추워져서 제가 이제는 위에 반팔티나 얇은 긴팔티 입고 그 안에 나시를 입고 나시 위에 그 보가 벨트를 차고 제가 헬스장에 갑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들고 가지 않아도 되니까 그래서 샀습니다. 차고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편하고 허리도 안 아프든 그렇게 하고 저는 오늘 그렇게 밥 먹고 다 하고 이제 시간이 새벽이에요. 빨리 자고 일어나서 아침 10시에 중국하고 롤 아시안게임 하는 거 봐야 돼서 이제 빨리 잘까 생각 중입니다. 오늘 제 주식은 국내 주식은 180만원 올라갔고 그리고 해외 주식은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테슬라가 내려가고 있어서 테슬라 비중이 커서 다른 것들은 그냥 그대로인데 테슬라가 많이 내려가고 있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이온도 조금 올랐고, 오늘 뭐 발표한다 그래서 올랐는지 모르겠지만 팔까도 생각 중이에요. 지금 한 5%인가 6% 정도 올랐는데 제가 샀을 때보다 저번에 많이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올라갔는데 지금 팔까 팔고 다시 잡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추석 잘 보내십시오. 안녕.